리딩 책 꺼냅시다. 숙제 어디부터 어디까지였니, 얘들아? 응? 엘 사십육부터 여기까지. 안 해온 사람? 오!
예?
책도 안 가져왔어?
책은 있죠.
책 꺼내야지. 해석도 있었니, 영훈아?
네, 있었어요.
얼른 빨리 보자. 동우 핸드폰 내.
저 그때 못 왔잖아요.
어?
못 왔는데.
아, 너 안 왔냐?
예.
아, 그러면
네.
오십칠, 오십팔. 아니, 문제 푼 거. 복습 노트도 있었어?
복습노트요? 복습노트는 없어.
없었어, 영훈아? 리딩.
따로 말 안 했는데.
리딩 복습 노트 없었어? 어디? 있었네.
있어요? 따로, 따로 말 안 했는데.
핸드폰 내. 따로 말을 안 하는 게 뭐가 있어?
아, 여기 안쪽에 있어서
이건, 이건, 이거네, 이거네. 딱 보니까. 영훈이 거 보고 읽다가 세 번 쓰고 가세요.
알았어요.
핸드폰.
이게
영훈이. 노트 해석. 문제 풀. 오케이. 됐네. 자, 채점부터 합시다. 홍정민이 왜 안 왔어? 영훈아, 몰라? 동욱이 많이 심심해 보인다.
네.
승훈이랑 좀 친해지면 안 되겠니?
음, 네.
승훈아, 동욱이랑 좀 친해져서 좀 동욱이 좀 놀아줘라.
어, 네.
자, 사십칠 번부터 다 부를게요. 사십칠 번에 이 번. 동욱이 보충 언제 하기로 했어?
일요일이요.
일요일날? 한 시?
어, 아마도요.
사십팔 번 일 번. 사십구 번 오 번. 오십 번 오 번.
오십일 번 삼 번, 오십이 번 이 번, 오십삼 삼, 오십사 이, 오십오 일, 오십육도 일, 오십칠 오, 오십팔 일. 그다음 어휘 리뷰. 일 번부터 보여주다, 성취, 역학, 곤란함, 유혹.
음,
육 번 obstacle, humanity, offer, upcoming, modify.
음,
십일 번 prior to, pass on, point out, let go, sort out. 십육 tribe, scarce, complex, entire, feature. 이십일 번 generalization, negotiate, available, decline, soul, absence, sizable, engaging, stimulate, perceived.
음,
순서입니다. 해석이 오십칠, 오십팔이었다고요?
네.
네. 오십칠 번 틀린 사람. 오십팔 번. 웬만하면 해석되어 온 걸로 해, 하려고 했는데 그러면 둘이 동시에 틀린 걸 좀 해보겠습니다. 사십, 손 빨리 들어볼게요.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어, 손이 잘 오네.
뒤에는 다 맞았어요.
이렇게 할게요. 오십삼 번 봅시다. 동아, 요즘 학교 가면 뭐해? 시험도 없는데.
잠깐만요. 어, 어느 때는 어느 시간은 자습 주고요.
어. 뭐 맨날 영화 보지 않냐? 쌤 때는 딱 끝나면 맨날 영화 봤는데.
음,
영화 봐?
음.
어.
국어는 모의고사 풀어요.
모의고사 풀어?
예.
매 시간?
어, 예.
어, 진짜? 아, 근데 그런 쌤이 더 낫다. 맨날 애들
애들 거의 거의 절반 이상은 안 풀어요.
거의 다 자지. 응. 영어 쌤은?
영어쌤은요, 어, 영어쌤도 모의 영어 조금 보여주다가 모의고사 풀어요.
모의고사 풀어. 트렌드가 좀 바뀌었구나. 오케이. 자, 오십삼 번 보겠습니다. 자, 빈칸 문제, 빈칸 문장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어디부터냐면 Dun부터네요. 그 빈칸 위위위 세 번째. Dunn and other ecologists have suggested. 던과 다른 ecologist 생물학자들은 that 이하를 제안했다는 겁니다. As the planet becomes more developed and more urban. 이 행성이 더 develop, 발달되고 more urban, 더 도시화되면서 more species, 더 많은 동물 종들이 will 빈칸, 빈칸 될 것이다. 오케이? 간단하네요. 지구가 발달하면 종들이, 어떤 동물 종들이 동물 종들이 이렇게 이렇게 될 거야. 그렇죠? 이게 끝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얘기를 여러 가지 키워드나 문장을 활용해서 보충 설명해 줄 거예요. 오케이? 근데 얘들아, 여기, 여기 팁 하나 드리면 거의 끝부분에 있는데 그 다음 문장 하나 남았죠?
네.
요거 읽고 가시는 게 좋아요, 항상. 오케이? 봅니다. 자, over a long enough time period. 충분히 긴 시간, 기간 동안에 indoor 동그라미. Indoor living. 실내의 삶이 could drive our evolution too. 우리의 evolution, 진화 또한 좋아. 여기서 drive 운전이 아니고요. 추진하다, 만들다, 원동력을 제공하다 이런 뜻이에요. 오케이? 우리의 진화 또한 추진시켰다. 그쵸? 그럼 여기서 이미 living indoor 나왔잖아요. 그쵸? 이런 키워드에 동그라미 쳐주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 더. Perhaps 아마도 my indoorsy self. 우리의 나의 실내에서의 그런 생활 자체가 represents the future of humanity. 인류의 미래를 대변하고 있을 것이다. Indoorsy 또 나왔죠. 그쵸? 그럼 실내 얘기가 나와야 되는 게 답인 거예요. 오케이? 근데 확실하지 않으니까 중간쯤 올라가서 음, 거기 some 아니 German cockroaches 거기 보자. 영훈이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clears throat> 독일의 공작들,
cockroach가 뭐죠? 바퀴벌레예요.
아, 바퀴벌레요?
음.
바퀴벌레들은 distaste가
음, 얘들아 taste가 뭐지?
맛
맛, 취향 이런 뜻이죠.
네.
근데 거기에 dis를 붙여서 반의어를 만들었다는 거지.
응.
그럼 취향이 아닌 거겠네? distaste는 혐오감입니다. 취향의 반대니까. 혐오감을 발달시켰다는 거지. For 뭐에 대한?
포도당
음, 포도당. 근데 which 그것은
당의 사용된다.
As 뭐로서?
기후.
그치? 어디에서? In
바퀴벌레.
음, 바퀴벌레에서. 그치? Roach trap. 오케이. 그 다음에 승훈.
어, 어떤, 어,
Indoor 실내.
음, 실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나왔죠? Indoor 동그라미. Insect 하면 벌레예요.
아, 그런 실내 벌레들,
Which 자르고. 그런데 그것은
그것은 floor
fewer니까 더 적은이죠. 더 적은 뭐 opportunity 기회.
기회,
To 무슨 기회? Feed.
trees and outdoor
Feed가 뭐야?
feed.
먹다 먹이를 주다라잖아. 그지? 먹을 기회. Than 누구보다?
그 바깥쪽에
Counterpart 상대방입니다. 상대방보다. 상대방 곤충을 얘기하는 거겠죠.
음,
음, 걔네들은. 그리고 거기 컴마 컴마 괄호로 묶어버려, 얘들아.
얘들은
그럼 앞뒤로 주어 동사가 보일 거야. Which부터 counterparts까지. 그럼 주어는 indoor insects고 동사는 seem to일 거야. 해봐.
음, 음, 보여준다. 긴,
뭐라고? Develop.
그들은 발달
발달 시킨 것처럼 보이는 거지. 뭐를 발달시켜? Ability.
그 뭐냐?
능력을.
음, 생존의 재능을 빨리 발달하는 거죠.
생존할 능력을. When 언제?
Food.
음식이 제한되었을 때.
아,
그치, 얘들아? 그러면 실내에 있는 애들이 더 많이 생존한다 이런 얘기가 자꾸 나오죠.
음,
그쵸? 지구가 발달할수록 동물 종들은 실내에서 생활하게 된다. 뭐 이런 얘기 아닐까?
음,
그치? 일 번 갑니다. Produce chemical to protect themselves. Chemical이 뭐니? 화학 물질이죠. 그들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화학 물질을 만드는 거예요? 그런 얘기 나온 적도 없습니다. 그다음 이 번 become extinct, extinct 동그라미. 요거 좀 어렵습니다. 이게 뭐냐면 멸종한이에요.
멸종.
멸종된. Destroy habitat. Habitat 하면 서식지죠. 파괴된 서식지로 멸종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거 아니죠. 삼 번 evolved trait. Trait 하면 특성이야.
아,
어떤 특성이냐면 they부터 문장 끝까지가 그 특성을 꾸며주는 거죠. 그들이 thrive 하면은 번영하다, 성장하다 이런 뜻입니다. thrive. 단어 뜻 어렵죠. 적으세요. 근데 거기 나오지. indoors. 동그라미. 실내에서 번영하기 위해 그들이 필요한 특성들을 evolve 뭐 하는 거야? 진화시키는 거죠. 사 번 compete 경쟁하는 거 아니고요. 오 번 break the boundary 경계를 무너뜨리다 이런 거 아닙니다. 오케이 얘들아. 그래서 거기서 우리가 하나 포인트 하나 건질 거는 extinct라는 단어. 얘들아, 왜 이런 단어가 중요하냐면 지금 여러분들 수능 트렌드가 어디 쪽으로 가고 있냐면 과학,
네. 음,
환경 이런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모의고사 지문 중 상당수가 과학, 물리, 생물 지문이에요. 그리고 생물 지문이 환경하고 연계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동물종의 멸종 이런 단어가 굉장히 좀 중요해요. Extinct가 무슨 뜻이라고?
멸종.
이란 뜻이고 동의어 하나 적어드리면 endangered 라는 뜻도 멸종 위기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같이 묶어서 좀 외워주시면 됐어요. 자, 얼른 오십칠 번 하고 끝냅시다. 오십칠 번 가자. 자, 빈칸 먼저 보겠습니다. Their effective freedom depends on actually 빈칸. 그들의 실질적 자유는, 효과적 실질적 자유는 실제로 빈칸에 의존한다. 오케이? 네, 오십칠 번. 실질적 효과적 자유는 곧 이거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너무 짧죠?
음,
그럴 때는 그 앞문장 하나 더 읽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너무 짧으니까요. 근데 보아하니 앞문장이 존나게 길어요. 그쵸? 이럴 땐 그냥 올라갑시다. 어디서부터 볼 거냐면 Having부터 볼게요. 그 빈칸 제일 위에 있는 거 찾았습니까? 찾았어요? 거기 아니고 동우가 그 빈칸 제일 위에 첫 문장 having 찾았어?
네.
음. 자, 제가 할게요. 천천히 할게요. Having a minimum of restriction. Restriction이 뭐죠? 아, 밑에 나와 있군요. 최소의 제약을 갖는 것. 그리고 having a maximum of possibility. 최대의 가능성을 갖는 것은 괜찮다. But 그러나 이런 거 but 이런 거 나오면 별표 치라고 했지. 주요 연결어. 그러나 in the real world, 실제 세계에서는 most people will never have opportunity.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능성을 가질 것이다, 못 가질 것이다. never니까 못 가질 것이다.
못 가지고
그 다음 얘들아, either 보이죠? 세모. 자, 우리 either 다음은 뒤에 뭐 나오지? Either A,
to
either A or B 아닐까? 기억나지? 그 or 뒤에 찾아봐. 세모 쳐봐. 찾았어. 찾았지? 그 다음 줄에. 오케이? 그러면 opportunity 다음에 to or to잖아. 그러면 잘 봐. 해석이 이렇게 되겠지. 기회인데 어떤 기회? 이럴 기회 아니면 이럴 기회 이렇게 해석되겠죠. 이해됩니까? 어떤 기회냐면 to become all that they are allowed to become. 그들이 allow 허락된 거야. To become 되도록, 그들이 되도록 허락된 모든 것이 되는 기회가 없어. 이해돼? 또는 to need to be restricted from doing everything that is possible for them to do. 그들이 하는 것이 가능한 모든 것을 하는 것으로부터 restrain, 저지될 필요가 있을 기회도 없을 거야. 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잘 모르겠죠. 어렵죠. 문장도 해석하기 굉장히 어렵고요. 그렇죠? 근데 최대한 조금 간단히 말하면 이런 거야. 기회 두 가지를 얘기했는데 첫 번째는 어떤 기회냐면 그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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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것을 될 수 있는 것도 안 된다는 거야. 오케이? 허락이 됐는데 될 수 있는 기회 또한 없다는 얘기야. 허락은 됐는데. 오케이? 그 다음에 그들이 하는 것으로부터 제한되어야 되는 그러한 기회도 없는 거야.
오케이? 제한 될 수 있는 것도 없는 거야. 오케이? 근데 이거 뭔 말인지 모르겠죠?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처음부터 읽어야 돼요. 이게 그래서 어려운 거야. 자, 보겠습니다. 자, it is important to distinguish between being legally allowed to do something. 거기 밑줄. Being legally allowed to do something. 다음 legally의 화살표. legally가 뭔 뜻이죠? 법적으로죠. 합법적으로 하도록 되어 있는 것과 그 다음 between 세모 뒤에 and 세모 그것과 and 뭐 사이냐면 actually being able to go and do it. 거기 able to 밑줄. able to 뭐뭐 할 수 있다잖아. 그치? 실제로 할 수 있는 것 사이를 distinguish 뭐야? 구분하는 것은 중요하다죠. distinguish 구분하는 거니까. 오케이? 드디어 나왔어. 자, 법적으로 할 수 있는 것과 할 능력이 able to 되는 것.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얘들아. 뒤에 예문이 나오겠지만, 자, 봐봐. 우리가 달리기를 해요. 오케이? 백 미터 달리기를 합니다. 어? 근데 이거를 예를 들어서 백 미터 한 십사 초에 뛴다고 하죠? 오케이? 근데 야, 내가 이거 법적으로 칠 초 안에 뛰어도 되도록 법적으로 허락해줄게. 할 수 있죠? 근데 얘들아, 이거는 법적으로 칠 초를 뛰게 해준다고 해도 내가 신체적으로 뛸 수가 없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 차이를 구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이해됐어? 내가 할 능력이 되는지, 법적으로 그게 가능한지. 오케이? 뒤에 보자. A law could be passed allowing everyone, if they so wish. 자, 한 법은요, could be passed. 통과될 수 있어요. Allowing, 허락하면서. 모두가 if they so wish. 그들이 그렇게 하길 원한다면 to run a mile in two minutes. 일 마일을 이 분 안에 뛰도록 하도록 허용하는 법이 통과될 수 있는 거죠. 제가 방금 얘기한 거예요.
음.
오케이? 일 마일이 여러분 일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보통 육상으로 하면 일 점 육 킬로미터예요. 이 분 안에 뛸 수 있습니까? 하지만 법적으로는 통과할 수 있죠. 법적으로 문제가 안 되잖아요. 그러나 however, that would not increase their effective freedom. 하지만 그것이 여러분들의 실질적 자유를 증가시켜주는 건 아니죠. 그죠? Because 왜냐하면 although allowed to do so, 그렇게 하도록 허용이 될지라도 거기 밑줄 they are physically incapable of it. 그들이 신체적으로 incapable of가 뭐죠?
할 능력이 안 되는 이거든. 신체적으로 할 능력이 안 되는 거야. 그치, 얘들아? 자, 그럼 봐봐. 실질적 자유가 있다는 거는 법적으로도 허용이 돼야 되죠? 맞지? 법적으로 허락이 안 되면 못 하잖아. 법적인 허락도 있어야 되고 반드시 뭐도 같이 와야 된다는 거야? 신체적
능력.
능력도 같이 있을 때 우리는 뭐를 누릴 수 있다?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거지. 오케이? 일 번. Respecting other right. 다른 사람들의 권리를 존중하는 거예요? 아니요. Respecting 보는 순간 X. 이 번. Protecting and providing for the needy. The needy 하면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라는 뜻이거든, 거기서. 그 사람들을 보호하고 제공해 주는 거야? 그런 얘기 아니라고. <coughs> 삼 번. Learning what socially acceptable behaviors are. 사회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행동이 뭔지 배우는 거야? Learning 이런 거 아니야. 사 번. Determining how much they can expect from others. 얼마나 많이 타인으로부터 그들이 기대할 수 있는지를 결정하는 거야? 아니죠. 기대 이런 거 아니란 말이야. 네, 오 번 보세요. Having the means. 여기서 mean은 얘들아 의미가 아니고 수단이야. 수단과 ability. 능력을 갖는 거야. To do. 뭐 할 능력과 수단? 그들이 선택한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된다. 음. 답이 되는 거고요. 포인트 두 개 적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쉬, 녹화하고 바로 들어오지 말라니까. 기다려. 잠깐만. 자, be capable of 하면 뭐뭐 할 능력이 되다라는 뜻이고, 여러분 주목할 거는 전치사 of 쓴다는 거, 반의어는 incapable이라는 거 본문에 나왔었습니다. 그럼 be incapable of 뭐야? 할 능력이 없는이 되는 겁니다. 아, 포인트 삼 번은 means고요. 참고로 얘들아, 여기 mean에 s 붙여서 복수 만든 거 아니에요. 이거 단수입니다. 오케이? means라는 단어가 있는 거예요. means 하면 수단이라는 뜻이라는 거지. 조금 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숙제는 엠파트 리딩 파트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풀어오시고 해석은 오 번, 팔 번.
자, 이렇게입니다. 질문? 없으면 여기까지. 단어 통과 못한 사람 오늘? 동기?
저 채점 채점하고 있어요.
어, 진짜.